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애니메이션인 심슨 가족은 그간 수많은 예언을 적중시켜오며 음모론자들의 추앙을 받아왔죠. 심슨 작가들은 시간여행자가 아니냐는 말이 돌 만큼 미래에 대한 사건을 적나라하게 애니메이션에 그려왔습니다. 그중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그리고 러시아 전쟁, 시바이누의 가격에 대해서도 예언했는데요. 오늘 그 충격적이고 소름 돋는 예언이 얼마나 일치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5위 타임머신. 호머의 손이 토스터기에 끼게 되고 이를 빼기 위해 결국 토스터기를 부셔버리죠. 지하에서 다시 기계를 고치기로 한 호머. 하지만 모양이 좀 이상한데요. 기계를 작동시켰더니 공룡시대로 돌아가 버립니다. 바로 타임머신을 만들어버린 거죠. 이때 과거로 돌아가면 뭐든지 바꾸면 안 된다는 아버지의 말이 생각났지만 호머는 모기 한 마리를 죽여버립니다. 그리고는 다시 현재로 돌아오죠. 현재로 돌아왔지만 작은 모기 한 마리를 죽인 덕분에 나비 효과가 일어나서 현재는 플랜더스가 독재자로 있는 세계로 변해버렸습니다. 호머는 다시 돌아가서 아무것도 죽이지 않겠다고 생각하지만 물고기를 죽이고 인류는 거대 인간이 되죠. 다시 돌아가고 공룡을 또 죽여버리고 현재는 뒤죽박죽이 돼버립니다. 참다 못한 호머는 닥치는 대로 부셔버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수많은 시간여행 영화가 있지만 그중 가장 비슷한 건 나비 효과일 것 같은데요. 이 에피소드는 사실 타임머신은 현실 불가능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일어나진 않을 것 같네요. 4위 인공지능 로봇. 심슨 에피소드에는 로봇에 관한 이야기가 여러 개가 나옵니다. 번즈 사장은 직원들이 아프고 무능한 것에 대해 환멸을 느끼고 대체할 방법을 찾죠. 그러다가 로봇이 그 대체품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대량의 로봇을 생산합니다. 그리고 직원들을 단체로 해고시키죠. 로봇들은 번즈 사장의 생각대로 아프지도 않고 무능하지도 않은 훌륭한 일꾼들이었고 사업장의 능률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로봇들은 호머가 일으킨 오류 때문에 악성 코드가 심어져 버리고 인간을 공격하기에 이릅니다. 사람들은 힘을 합쳐 로봇을 무찔렀고 에피소드는 끝이 납니다. 인공지능 로봇의 인간의 공격에 대해선 말이 많은데요. 1년 전 AI 드론이 가상훈련에서 임무 수행에 방해가 된다며 운용자인 인간을 살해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죠. 3위 운석 충돌. 머나먼 과거 지구의 주인이었던 공룡의 멸종에 대해 지각 변동에 의한 기후변화, 대규모 화산 분출 등 여러 가설이 나오지만 그중 가장 신빙성 있는 건 운석 충돌에 의한 멸종설입니다. 심슨 에피소드에서도 인간이 거대한 운석의 충돌로 멸종할 것이라 예언을 했다고 하는데요.
에피소드는 1995년 방영된 시즌 6 14화입니다. 이 에피소드에서는 바트가 우연히 망원경을 보다가 혜성을 발견합니다. 바트는 곧바로 관측소에 이를 알렸고 신문에 최초의 혜성 발견자로 이름이 실리게 되죠. 하지만 혜성은 놀랍게도 심슨 마을인 스프링필드를 통해 무서운 속도로 돌진해오고 있었는데요. 프링크 교수는 종말을 막을 방법으로 미사일을 발사해 혜성을 폭파할 계획을 발표합니다. 사람들은 혜성이 폭파되는 걸 구경하러 나왔고 미사일은 마을의 유일한 다리만 폭파하며 계획은 보기 좋게 실패해버리죠. 지구 종말까지 6시간 남았다는 뉴스가 나오고 사람들은 방공호에 모여 세상의 종말을 기다립니다. 실제로 23년 후인 2046년에 혜성이 지구와 충돌한다는 아주 낮지만 확률이 존재하는 이야기도 있고, 혜성 충돌 영화 돈 룩 업에서 보면 혜성 충돌은 인간의 힘으론 막을 수 없어서 결국 모두 운명을 받아들이며 영화가 끝이 나죠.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2위 화성이주. 2016년 방영된 시즌 27 16화의 내용인데요. 심슨 가족은 화성에 가는 첫 번째 인류가 되기 위해 첫 번째 테스트에 참여합니다. 과학자들이 틀어준 영상을 보면 인류는 항상 새로운 곳을 정복하며 모험하며 진화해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2050년까지의 화성 이주를 계획하고 그곳에서 도시를 만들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죠. 심슨 가족들은 여러 가지 훈련을 거치며 화성에 갈 준비를 하고 결국 2050년 정말로 화성에 도시를 만들고 생활을 하게 됩니다. 현재 인류의 화성 이주를 계획하고 있는 사람이 있죠. 바로 모두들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실제로 2050년까지 화성에 100만 명을 이주시킨다는 계획을 준비 중이라고 발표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1위 블랙홀. 2012년 10월 7일 방영된 시즌 24 2화에서 블랙홀이 지구에 나타나 모든 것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프링크 교수가 이 이동 터널을 만들고 작동시키는 과정에서 일어났는데요. 그런데 이 터널 어디서 봤나 싶었는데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하이퍼루프와 굉장히 닮아있죠. 또 일론 머스크네요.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 이 터널에서 블랙홀이 만들어져 모든 것을 흡수하고 다닙니다. 점차 많은 것을 흡수한 블랙홀은 그 크기가 점점 커져서 집까지 집어삼켜버리는데요. 급기야 사람들까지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마을의 모든 것이 집어삼켜지죠. 하이퍼루프가 음속으로 달린다곤 하는데 혹시라도 이런 일은 없길 바랍니다. 이렇게 심슨에서는 정말 있을 법한 그리고 실제로 예측한 이야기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중 코인에 대한 가격 예측 에피소드도 있는데 이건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함께 보시죠. 97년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심슨 가족은 크립토반이라는 건물 앞을 걸어갑니다. 이 건물에는 코드를 위한 장소라는 간판이 걸려 있죠. 비트코인이 출시되기 12년 전에 암호화폐라는 단어를 사용한 겁니다. 또 다른 코인 이야기로는 20년 2월 심슨 시즌 31 에피소드 13화가 방영됩니다. 제목은 프링크 코인으로 여기 프링크 교수가 자신을 부자로 만드는 가상화폐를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에피소드 방영일을 잘 보셔야 합니다. 방영일은 20년 2월이죠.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시바이누의 암호화폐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에피소드 내용을 보시면 프링크 교수는 유명세를 얻고 싶어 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 현실은 어렵다는 걸 깨닫죠. 그래서 생각을 바꿉니다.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기로. 그리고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한다고 말하죠. 그리고 시바이누를 개발하며 이게 기사에까지 실립니다. 그리고는 프링크는 엄청난 부자가 됐죠. 그 후 심슨 마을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이 프링크가 부자가 됐다는 걸 보고 가상화폐에 대해 관심을 보입니다. 하지만 사장은 가상화폐에 대해 전혀 몰랐고 자신도 가상화폐를 만들려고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풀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걸 풀지 못하죠. 이후에 이걸 심슨이 몽유병으로 이를 풀었고 사장은 이를 이용해서 가상화폐를 만들어 다시 마을의 제일 부자가 되는 내용입니다. 스토리는 풍자답게 가볍지만 내용은 가볍지 않죠. 처음에 말했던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20년 2월 23일이지만 시바이누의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6개월 전 이미 심슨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나올 거라는 예언을 한 거고요. 이를 만든 프링크는 부자가 됐다는 거죠. 자, 또한 여기에 보이는 방정식에 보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 보이며 이것과 같다라는 표시에 글자에 SHA라고 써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스펠링은 SHIBA죠. 여기 SH 사이에 IB만 들어가면 시바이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QED라는 뜻은 라틴어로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와 같이 시바이누도 이 코인들처럼 증명하고 보여진다는 뜻이 되죠. 실제로 이후 1년 9개월 뒤인 21년 11월에 시바이누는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400만 원 투자한 사람을 1조 부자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21년도에 시가총액 기준 10대 암호화폐로 등극해서 위에 말한 메이저 코인과 같아졌죠. 물론 이건 끼워 맞추기식 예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봐왔던 심슨 가족의 예언과 그게 실제로 맞아떨어진 걸로 보인다면 결코 우연처럼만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가장 신기했던 건 이겁니다. 시바이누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시바이누의 탄생을 알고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는 프링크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 에피소드처럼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죠. 저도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요. 모두들 챗GPT 아시죠? 현재 모든 지식이 담겨있는 챗GPT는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궁금했고요. 그래서 곧바로 AI에게 비트코인 세력들이나 혹은 비트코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이트가 있을까 하고 물어보았는데 역시나 여러 가지 사이트를 알려줍니다. 알려준 사이트로 들어갔지만 그중 몇몇 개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오는데요. AI는 실제 검색되거나 모아진 정보를 토대로 답변을 해줄 텐데 없는 사이트가 나오는 게 이상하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는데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다들 야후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2002년은 한일 월드컵이 열린 날이고, 자, 이렇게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2012년도로 한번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때 당시의 뉴스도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그중 가장 특이한 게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고요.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며 이 웹페이지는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여기에 비트코인 2009라고 써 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을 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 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 수 없어서 이걸 번역기로 해석해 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21년도부터 해서 24년도까지 있고요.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21년 3월 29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SNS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룻은 참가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70원에서부터 800원까지 약 1200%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죠. 실제로 여기서 SNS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었습니다. 날짜도 21년 4월 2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SNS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이게 플룻이라는 게 아마 세력들, 돈 많은 고래들 이런 걸 지칭하는 것 같아요. 시바이누도 21년 10월 차트를 보면 0.008원부터 해서 1000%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룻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5000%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1000%씩 수익 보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 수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도 약 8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보겠습니다. AI 에이전트 프로젝트가 여러 군데에서 떠오르고 있다. 우리도 이 섹터를 밀고 더 쉽게 올려보겠다. 땡땡코인, 이 코인으로 4000%의 수익을 마감하고 다음을 기약한다. 이게 24년 12월 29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고요. 현재 가격대는 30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최근 저점 이후로 50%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4000%라면 지금 10만 원만 매수해두면 400만 원, 100만 원만 매수하면 4천만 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2618-1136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4000% 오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면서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